주님 봉헌 축일 말씀 묵상입니다. 봉헌. 율법의 전통에 따라 아기 예수님의 정결례를 거행하기 위해 요셉과 마리아는 예루살렘을 찾아갔습니다. 예루살렘 성전에서 아기의 정결례를 지킴으로써 하느님께서 주신 아이를 봉헌한 것입니다. 이때에 시메온과 한나라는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. 이들은 모두 성전에서 하느님에 대한 올곧은 마음으로 그분의 뜻을 섬기고 살아가던 이들이었습니다. 마리아와 요셉, 시메온과 한나라는 인물들은 모두 아기 예수를 통해 연결되어 있습니다. 봉헌하려는 이들과 봉헌을 통해 구원을 본 이들입니다. 하느님의 축복을 청하는 이들과 하느님의 구원을 바라본 이들의 모습에서 봉헌이 주는 의미를 묵상해 봅니다. 삶의 작은 일에서도 주님을 위한 봉헌이 있습니다. 먼저 이 봉헌이 주님으로 이어져 있는지 돌아봅니다. 그리고 이 작고 부족한 나의 행위도 봉헌이 될 수 있다고 믿어봅니다. 반복되고 지속하는 가운데 쌓아가는 거룩한 습관들이 모여서 생겨난 기쁨이 있었습니다. 내 주변의 다른 사람들 안에서 그러한 봉헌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마치 내 일처럼 기뻐했습니다. 뒤따라 들어오는 사람이 있는지 유리문을 잡고서 잠깐 뒤를 돌아보았습니다. 주님, 이 작은 삶의 봉헌을 통해서도 찬미받으소서. 아멘.